자, 이천십육 서울과기대 오전 문제 이의 일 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에프엑스가 실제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우리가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어요. 최소값. 그럼 뭐 해야 됩니까? 미분해 봐야 되겠죠. 미분. 자, 이런 함수 미분하는 거 간단하죠. 앞에 x 미분하면 일이고 뒤에는 이제 이가 있고 ln x 미분하면 x분의 일, 그래서 x분의 이. 미분한 f'x가 극값을 가질까? 아니면 그냥 증가할까? 그냥 감소할까? 그쵸? 통분을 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 식을 통분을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. 맞죠? 그래서 x는 이에서, x는 이에서 극값을 갖는데 우리가 개략적인, 개략적인 어, 극소인지, 극대인지의 판단은 지금 x는 이에서, 자, 이에서 이게 영이 되는 x값이 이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어, x가 지금 영보다 크다 그랬습니다. x 영보다 크다 그랬고 요 함수 자체가 지금 증가함수예요. x에 따라서. 맞죠? 그래서 f'x를 개략적으로 그린 게 이런 그림이죠. 마이너스 플러스네요. f'x가. 접선의 기울기가, 에프엑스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런 맥락이라면 에프엑스는 어떻게 생겼어요? 이렇게 감소하다가 이에서 뭘 가져? 극소값을 갖습니다. 자, 그런데, 그런데 지금 얘는 이제 이천십육 기출이긴 하지만 지금 요즘에는 논술이 쉬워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고 할 때 과거에는 그냥 요 정도의 그림만 그려주거나 부호관계만 쓰라고 했지만 어, 요즘에는 좀 간단하게, 간단하게 증감표를 한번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. 시간이 허락이 된다면 자, 증감표를 반드시 좀 그려주는 게 어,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 선생님도 한번 증감표 그려볼게요. f'x, 에프엑스 쓰죠. 자, 지금 점점점 이에서 극값을 갖는다. 여기서 이미 우리는 극소값 갖는다는 얘기도 다 알고 있습니다. 그 극소값이 최소값이라는 것도 다 알고 있고요. 자, f'x의 부호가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로 변했습니다. 그래서 감소하다가 증가한다. 그러면 이제 실제로 극소값, 최소값이 뭐냐? 에프 이 값이 되겠죠. 에프 이 값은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 되니까 이를 대입하게 되면 영이 될 겁니다. 그래서 그래프를 개략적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다. 이런 그래프예요. 이런 그래프. 자,